예, 오늘은 어, 이곳 남부터미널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이제 출발 시간을 좀 앞두고 있는데요. 에, 와보니까 음, 지역별로 어, 타는 것이 나눠져 있네요. 지역별로. 에, 그러니까 어, 상당히 다양한 지역으로 버스들이 발착을 하고 있네요. 아, 요거는 삼천포 사천. 사천에서 쉬고 삼천포까지 가는 버스네요. 어, 야, 요거 옛날에 탔을, 탔을 텐데. 요거는 고성, 통영, 고현, 장승포. 어, 경원고속. 그러네. 예. 그렇군요. 그 다음에 요거, 아, 요거는 고성, 고현. 아, 요거는 고성 통영에서 쉬는 차고, 요거는 그냥 바로 거제로 가는 차인 모양입니다. 에, 고성 통영 거제 그쪽에는 기차가 없기 때문에 버스가 상당히 경쟁력이 뭐, 아, 뭐 경쟁력이라기보다는 뭐 거의 유일한 수단이죠 뭐. 아, 그런데 경남 방향은 여기밖에 없나? 어, 여기는 이제 안성 가는 버스, 에, 투 플러스 투의 스탠다드형입니다. 에, 평택 안중. 그 다음에 아, 해군 아파트도 있네. 서정리. 아, 이게 좀 있습니다. 예, 해군 아파트를 목적지로 하는 버스도 있네요. 어, 여기는 진천의 대소혁신도시. 아, 진천, 두원대. 예, 예, 청주 가는 버스도 따로 있고요. 예. 이게 이제 고속버스하고 어, 노선이 겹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예전에 한번 제가 이용, 이용했던 부여, 부여여행 버스. 예, 부여 또 기차가 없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여기는 계룡, 금암, 아, 동학사까지 가는 차가 있구나. 신도안까지 가는 차. 그 다음에 여기는 전주. 예. 어, 저쪽에는 서울 거제, 서울 거제, 전주. 예, 전주 가는 버스가 있네요. 요거는 좀 가려져 있긴 한데 삼천포 가는 버스. 예. 그 다음에 이 경원고속 일곱 시 이십 분. 예. 아마도 이 차를 탈 것 같은데요. 예, 이 차. 예. 음. 서울 진주 가는 프리미엄 골드. 예, 서울 진주 원지 가는 버스가 있네요. 원지가 진주 가는 도중에 있는 버스 모양인데, 그 다음에 여기는 진교로에서 남해.
개에 하나, 어?
예.
하나는 다른 거니까.
아, 이건 모양이구나, 이거. 아, 저 아까 저거는 거제 고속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거제로 직통으로 가는 것 같고요. 요게 고성 가는 거네요. 고성, 통영, 고현, 장승포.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음. 음. 아, 요거는 이제 프리미엄은 아니고 우등. 예, 우등이네, 우등. 프리미엄이 아니고. 예, 그래서 원 플러스 투. 예. 음. 저게 영화 여객은 구례를 거쳐서 하동까지 가는 거고요. 그 옆에는 안의를 거쳐서 거창. 그 옆에는 부곡, 아, 부곡, 창녕, 현풍 가는 버스도 다 있네요. 천일고속이 일반 고속도 있는데, 예, 여기 또 별도의 고속이 있고요. 서울 진주. 서울 진주 저거는 이제 전형적으로, 어, 일반 고속버스하고 경쟁하는 버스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는 이제 하차장인데, 예, 아직 이제 장거리 열차들은, 예, 장거리 버스들은 아직 들어올 때가 안 됐고요. 어, 예, 하동. 아, 이렇게 되는군요. 음, 음. 이렇게 그 면적도 그렇고 규모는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지만, 어, 상당히 다양성이 있고 또 목적지도 굉장히 생각보다 다양하네요. 예. 해군 아파트도 있고 말이죠. 예. 대합실도 한번 잠깐 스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지방 소멸 위기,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예. 조금 이제 오래됐고요. 그래서 좀 낡은 듯한 모습이 있고 요즘 감각으로는 좀 맞지 않는, 예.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터미널 치고는, 예, 네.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재개발이 안 된, 예, 그런 이제, 예, 음, 버스 터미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좋게 말하면은 뭐 좀 옛날식 정겨운 모습이 남아있다고 해야 되나? 예, 쭉 한번 간단하게 스케치하고, 어, 버스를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호두과자집이 있네. 아, 참. 이런 데서 이렇게 서울도 아닌데, 어, 호두과자 단품으로 이렇게 영업이 되는가 봐요. 어, 진주성 촉석로. 예.
군위의 삼국유사 테마파크. 군위하고 삼국유사하고 무슨 특별한 관련이 있나 보죠? 군위의 삼국유사 테마파크라. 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소식지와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는 준수해
군위, 군위, 군위가 삼국유사하고 무슨 특별한 관련이 있을까요?
이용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커뮤니티 커피 등 음료 가격이 공지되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음. 네. 이렇게, 네. 음, 간단히 예, 스케치를 해봤고요. 네, 다시 이제 버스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진천. 음. 참, 여기서 이제 남해안까지 간다는 게 참 먼 거리인데, 예. 청주, 남서울, 일곱 시 삼십오 분. 예. 경일여객, 삼흥고속. 아마 이 삼흥고속, 삼흥고속이 대원하고 같은 계열일 겁니다. 예, 그래서 도장이 유사하죠. 예, 부여가는 버스. 세종시, 예, 전주. 이게 아마 일반 고속보다 좀 싸다던가? 음, 장신대, 삼천포. 오호호, 참. 자, 요거는 같은 경원고속인데 거제 고현까지 논스톱으로 가는 것 같고요. 시간, 출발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 같은데 저쪽 거는 논스톱이 아니라 중간에 몇 번 쉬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저 탑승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해서, 어, 터미널 스케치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